마켓플러스입니다. 오늘의 첫 소식은 진격의 두산 로보틱스라는 제목으로 준비했습니다. 자, 두산 로보틱스의 주가 오늘도 십오 퍼센트 넘게 올랐는데요. 이 지난주 수요일부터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 오르고 있습니다. 자, 한 달 전과 비교하면 이 주가는 두 배 넘게 올랐습니다. 이 매매 주체별로 보면 외국인의 로봇 사랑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 외국인은 이번 주 들어서 삼성전자에 이어서 이 두산로보틱스 주식을 육백억 원어치 순매수했는데요. 실제 아마존, 테슬라 이런 해외 기업뿐만 아니라 삼성전자, 현대차 이런 대기업들이 이 로봇 산업에 뛰어들고 있고요. 또 최근에는 정부에서도 지능형 로봇법 개정안을 발효하면서 이 향후 로봇 산업 발전에 대한 기대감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. 자, 한편 너무 오른 게 아닐까, 어, 단일 종목 투자가 부담된다면 이 이티에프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. 어, 케이비자산운용 그리고 삼성액티브자산운용은 최근 에이아이 그리고 로봇 기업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를 상장했는데요. 자, 분산 투자의 경우 로봇 산업 전반에 투자하면서 이 위험을 줄일 수 있으니 이렇게 구성 종목 한번 살펴보면서 투자에 참고하셔도 좋겠습니다. 네, 다음 소식은 우리 생활과 굉장히 밀접한 주제로 준비했습니다. 바로 물가 소식인데요. 이 정부가 슈링크플레이션에 대한 개정안 마련에 속도를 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. 자, 슈링크플레이션이 무슨 뜻이냐면요. 이 줄어들다 이런 영어 단어 슈링크와 물가 상승을 뜻하는 인플레이션이 합쳐진 말입니다. 어, 그러니까 가격은 유지하면서도 이 제품의 크기나 수량을 줄여서 이 값을 올리는 효과를 뜻합니다. 만약에 뭐 봉지 과자를 샀는데, 어, 왠지 더 가벼워진 것 같다, 아니면 만두를 샀는데 몇 개 없는 것 같다, 이렇게 느끼셨다면 바로 이 슈링크플레이션 때문입니다. 어, 정부는 지난주부터 생필품의 슈링크플레이션 실태조사에 착수했고요. 또 사태를 엄중하게 인식하고 있다면서 이 사태 조사를 조금 더 신중하게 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어, 김 차관은 오늘 삼 차 열린 이 물가관계 차관회의에서도 공정위를 중심으로 실태조사를 진행하면서 이 품목별로 개선 방안을 마련해 나가겠다, 이같이 강조했습니다. 한편 유가증권 시장에서 음식료품 업종의 지수는 육 점 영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어, 같은 기간 코스피 상승률을 하회한 수치입니다. 네, 마지막 소식은 오늘 주말을 앞둔 금요일 저녁 뉴스답게 준비했습니다. 바로 이 은밀하게 위대하게 오르고 있는 금값 소식으로 준비를 했는데요. 자, 금값이 이천십구 년 이후로 급등하기 시작했는데 이번 여름 이후로는 잠시 주춤했습니다. 그런데 다시 반등하면서 이천 달러 선에 가까이 갔습니다. 바로 사상 최고가에 가까이 간 겁니다. 어, 이처럼 금값이 오르면서 금에 투자하는 금테크족도 늘고 있습니다. 어, 지난해까지만 해도 이 금 현물 계좌 수가요, 이 구십팔만 개에 불과했는데 이 올해 상반기까지만 팔만 개가 늘면서 백오만 개에 달한다고 네, 밝혀졌습니다. 어, 금값이 이렇게 오른 건 지난달 중동에 있었던, 중동에서 있었던 이스라엘 그리고 하마스의 무력 분쟁 이후인데요. 이 증권가에서는 지정학적 위기뿐만 아니라 이 미국 연준의 긴축 경계감이 다소 진정되면서 이 금값도 상승하기 시작했다고 분석합니다. 자, 최진영 한국투자증권 연구원은 이 실질금리와 역의 상관관계, 그러니까 반대로 움직이는 금값이 이 방향성이 매력적으로 제시되고 있다, 이같이 설명했습니다. 지금까지 마켓플러스 전해드렸습니다.